강원랜드가 글로벌 리더 육성을 위해 십사 년째 진행하고 있는 드림원정대가 올해 처음으로 대학생까지 확대됐습니다. 중고교생에 이어 대학생들로 이어지는 지역인재 양성 과정을 통해 폐광지의 미래를 밝히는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조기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드림원정대 참가 대학생들이 심사위원들에게 해외 탐방 계획을 설명합니다. 해외 사례를 통해 폐광 지역을 어떻게 변화시킬지에 대한 구상도 제시합니다. 이천십팔 하이원 대학생 드림원정대가 될 열 개 팀을 선발하는 과정입니다. 도내 중고교를 졸업한 전국의 대학생 백십삼 개 팀이 신청해 서류 심사를 통해 추려진 스무 개 팀이 발표를 벌였습니다. 도시재생과 브랜드 마케팅 등 폐광지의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다양한 주제가 제시됐습니다.
폐광 지역과 강원랜드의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것인데, 폐광 지역에 있는 하이원 원정대에 참가했던 친구들과 함께 이를 연구할 수 있어서 되게 기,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이원 대학생 원정대 열 개 팀은 팀당 최대 천만 원의 경비를 지원받아 자신의 주제와 관련된 해외 사례를 탐방하게 됩니다. 내년 이월에는 해외 조사 결과 발표를 통해 자신의 꿈과 폐광 지역의 발전 방안을 더욱 구체화시킬 예정입니다. 강원랜드는 하이원 드림원정대를 통해 지난 이천오 년부터 작년까지 모두 천사십 명의 폐광 지역 중고교생들을 후원한 데 이어 올해부터는 대학생까지 참여 기회를 확대하며 도출신 인재들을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대학교 드림 원정대회를 신설하면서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으로 연계되는 선순환 구조를 이루게 됐고, 서로 이제 선후배 간의 네트워크를 잘 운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하이원 드림원정대가 도출신 글로벌 리더를 육성하고 침체된 폐광 지역을 되살리는 마중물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G1 뉴스 조기현입니다.